다음은 버스 타기 관련 표현을 학습하겠습니다. 천안문에 가려면 몇 번 버스를 타야 합니까? 去天安门坐几路车?去天安门 네, 여기서 끊습니다. 천안문에 가려면 이렇게 가정으로 해석해요. 坐几路车 몇 번 버스를 탑니까? 坐 타다이고요. 几 네, 십 이하의 수를 묻는 의문사죠. 路 여기서는 노선 버스를 세는 단위입니다. 그래서 번호라는 뜻이에요. 몇 번 버스, 几路车,几路车.去天安门坐几路车. 자, 이 지 자리에 번호가 오, 오면 되겠습니다. 坐三零一路. 네, 삼백일 번 버스로 타세요. 자, 삼공일. 네, 여기 보시면 야오가 있죠. 한자 야오, 작을 요자입니다. 번호를 전달할 때는 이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한다고요? 야오라고 있습니다. 야오. 네, 야오라고 있습니다. 한자는 작을 요자를 씁니다. 숫자 일 대신에 야오를 씁니다. 우리는 삼백일 번 버스라고 말하죠. 삼백일루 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중국인들은 어, 세 자리 이상은 하나하나씩 발음합니다. 삼, 링, 야오, 루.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再读一遍。去天安门坐几路车？去天安门坐几路车？坐三零一路。坐三零一路。
이. 버스. 천안문에 가려면 몇 번 버스를 타야 해요?
去天安门坐几路车？
坐三零幺路。
去天安门坐几路车？长城. 자, 만리장성입니다. 만리장성에 가려면 몇 번 버스를 탑니까? 去长城坐几路车？去长城坐几路车？ 칠구팔艺术区, 네, 칠구팔 예술구입니다. 칠구팔艺术区. 베이징에 있는 공장지대를 개조한 예술거리입니다. 칠구팔 예술구 가려면 몇 번 버스를 탑니까? 去七九八艺术区坐几路车？去七九八艺术区坐几路车？
실전 연습. 천안문에 가려면 몇 번 버스를 타야 해요?
去天安门坐几路车？
去长城坐几路车？去七九八艺术区坐几路车？